노래 부르기를 좋아하고 달리기를 좋아했던 한 섬소녀는 20여 년이 흐른 뒤 화가를 꿈꾸던 소년이었던 한 서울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집니다. 그리고 둘은 셋이 되고 셋은 넷, 넷은 다섯, 마지막으로 여섯이 됩니다. 섬처녀와 서울 남자의 네 아이 이야기 들어보실래요? 먼저 저를 처음으로 엄마로 만들어준 우리 큰 강아지입니다. 희귀병으로 잦은 수술과 입원을 반복하면서 아픈 손가락이 되었지만 자신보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친구를 위해 장학금을 양보할 만큼 마음 따뜻한 아이로 잘 자라주어서 정말 고맙습니다. 다음으로 귀여운 우리 두찌예요. 중3이지만 여전히 귀엽고 순수하며 엄마의 부탁과 심부름을 늘 흔쾌히 잘 해주는 고마운 아들이에요. 다음으로 우리 집의 홍일점 하나뿐인 내 딸입니다. 나에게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을 선물해준 고마운 딸이지요. 어렸을 때부터 춤추기를 좋아하고 늦둥이 어린 동생도 잘 돌봐주며 공부도 잘 가르쳐주는 사랑스러운 아이지요. 마지막으로 늦은 나이에 아기띠를 하고 유모차를 미는 힘들지만 설레는 일상을 선물해준 우리 늦둥이에요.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뒤집기를 해서 엄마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을 해주고 폭풍성장으로 걱정 많은 노산 엄마를 안심시켜주며 매일 뽀뽀 세례를 쏟아붓는 애교쟁이 우리 막내예요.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는 옛말처럼 당황스러운 순간들도 정말 많지만 우리에게 찾아와 가족이 되어준 사랑스러운 우리 네 보물들아, 너희들 하나하나가 엄마 아빠에게는 모두 귀하고 소중하단다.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 가족에게 선물같이 찾아온 13월의 시간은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보듬어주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